뿌아 치키치키 뿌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축구 레전드 차범근이가 아주 개욕을 처먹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차범근이는 세상에 입시 비리 범죄자 조국 부부를 위해서 항소심 탄원서를 제출을 하는 아주 병신 같은 모습을 연출한 것인데요. 차범근은 탄원서에 조국 가족과는 인연이 없고 정치적 성향과는 관계가 없지만 조국의 두 아이들은 지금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고, 벌써 오 년이나 지났고 조국 가족이 받은 고통과 그들이 감수한 징벌은 비슷한 경험을 한 대한민국의 수많은 학부모들에게 큰 경종이 되었다고 확신을 한다며 그 용기와 반성을 깊이 헤아려 달라고 탄원서를 작성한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학부모들에게 더 큰 경종이 되려면 조국 부부를 엄벌에 처해 가지고 아주 무자비로다가 그냥 본보기를 보여야 할 것 같은데, 조국이 뭐라고 저렇게, 예? 조국 지킴이 아줌마들 조국 셀프 세차해 주듯이 똥 닦아주고 다니고 난리를 치는 건지, 예? 아니, 축구 레전드가 세상에 나이 처먹고 저렇게 할 일 없이 조국 지킴이, 예? 조국 무작정 빨기도 참 쉽지가 않은데, 예? 지금 정경심은 허리 디스크로 아프다고 구라치고 휠체어 타고 가석방까지 해놓고 지금 조민이랑 멀쩡하게 강원도 정선 리조트 오지게 놀러 댕기고 유튜브 찍고 돌아댕기는데 조국이 뭐라고 저렇게 욕 처먹고 실드를 치는 건지, 예? 조국이 무슨 아이돌이에요? 예? 조국이 무슨 임금입니까? 너한테? 자기 딴엔 판사한테 조국이랑 인연이 없고 정치적 성향과는 관계가 없다고 하고 있지만 그동안 깝치고 댕긴 거 보면 누가 봐도 정치 성향이랑, 예? 관계가 있어 보이는데 지금 문재인 빨고 옆에 친한 새끼들만 봐도 그렇고 누가 봐도 관계가 있어 보이는데, 일각에선 지금 차범근뿐 아니라 평소 차범근 마누라 오미 여사가 심각한 조빠의 조국 지킴이라며 정경심 책까지 사가지고 세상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난리를 치고 있다고 하는데, 하여간 축구 레전드의 명성도 자자한 양반이 왜 범죄자 조국 정경심이 쉴드를 쳐가지고 그래 개욕 처먹고 날린 건지, 예? 괜히 불똥 튀어가지고 지금 차두리까지 욕 처먹고 있는 상황인데 집에서 조용히 손자나 보고 지내면 될 걸 같다가 왜 이리 나대고 돌아다니는 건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